네, 지상 주차장과 이렇게 넓은 지하 주차장이 있기 때문에 편리하게 주차가 가능합니다. 램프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출구 보이시죠? 안녕하세요. 내집장만TV입니다. 네, 오늘은 서울시 강서구 방화동에 와 있고요. 날씨가 좀 따뜻해졌는지 비가 오네요, 오늘. 네, 그래서 약간 운치 있는 약간 이런 느낌으로 촬영을 하게 됐고요. 오늘 보여드릴 현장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방 3개, 화장실 2개, 이렇게 어마어마하게 넓은 테라스가 있는 집입니다. 네, 굉장히 넓게 잘 돼 있죠. 네, 그래서 여기는 이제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당연히 가깝게 있고 시장도 가깝고요. 마트나 뭐 각종 인프라 정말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는 위치에 있고 지하철역도 가깝게 있습니다. 네, 그리고 무엇보다 집이 너무 넓고 이렇게 큰 테라스까지 있으니까 영상 끝까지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가시죠. 고! 네, 이제 집 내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같은 경우는 방 3개, 화장실 2개, 그리고 드레스룸, 팬트리룸, 그리고 대형 테라스까지 있는 넓은 구조의 38평형 아파트고요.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거실부터 주방까지 사용하시기 너무 편리하게 굉장히 넓게 돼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현관부터 보러 가보도록 할게요. 현관도 굉장히 크고요. 지금 보시면은 사면도 슬라이딩 도어 되어 있고 한번 열어볼게요. 이렇게 열어보면은 굉장히 넓습니다. 이렇게 안쪽으로 깊숙한 현관이고요. 제가 또 가서 다시 돌아서 보여드릴게요. 네, 이렇게 엄청 넓은 현관입니다. 네, 일관성 스위치랑 템바보드 시공 되어 있고요. 좌측 보시면은 신발장이 이 몇 개야? 8개, 10칸이 들어가 있어요. 10칸이. 네, 신발 수납하시는, 신발 많으신 분들 전혀 걱정 없으실 것 같고, 가족분들 많으신 분들도 여기 신발 이렇게 보관하시는데 너무 편리하실 것 같고요. 네, 바닥에 띄움 시공되어 있고 가운데 허리 선반 있기 때문에 이제 디스플레이 소품들 놓으시기 좋을 것 같고, 자주 사용하시는 차키, 향수 같은 거 놓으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안으로 이렇게 들어보면은 이렇게 깊숙이 빠진 전실을 지나면은 아까 보여드린 거실이 나오고요. 거실 한번 다시 설명해 드릴게요. 요쪽 이제 좌측 보시면은 요쪽이 이제 소파 아트 월 부분, 여기도 이제 굉장히 크게 나왔기 때문에 뭐 대형 소파, 엄청 긴 소파들도 다 들어갈 것 같고 포인트 조명까지 깔끔하게 잘 되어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네요. 그 다음에 TV art wall 부분도 요렇게 포인트로 템바보드 시공이 돼 있어 갖고 굉장히 깔끔하게 잘 돼 있고, 위에는 이제 LED 매립등 설치돼 있고 이렇게 여기 벽걸이 TV 딱 하실 수 있게 TV 단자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네, 굉장히 이제 잘 시공이 돼 있고, 전열교환기 있어갖고 집안 전체 공기순환 걱정 없고, 거실에는 이렇게 천장 시스템 에어컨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거실과 주방이 이렇게 대면형으로 되어 있어서 굉장히 넓어 보이는 효과가 있고, 네, 주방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주방 디귿자형으로 넓게 잘 빠졌습니다. 그리고 연결형 식탁으로 되어 있어서 4인에서 5인 식사 충분히 가능하실 것 같고요. 네, 양문형 냉장고 자리는 이렇게 두 칸 널찍하게 나왔습니다. 옆에는 전자레인지장 들어가 있고요. 네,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대형 싱크볼, 그 다음에 하이라이트 3구까지 깔끔하게 들어가 있는 모습입니다. 안방 보러 갈게요. 안방 같은 경우도 굉장히 넓게 나왔어요. 네, 여기 지금 길이가 거의 한 5m 될 것 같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뭐 대형 장롱이라든가 그리고 붙박이장 설치하셔도 충분한 사이즈가 나오는 그런 굉장히 넓은 거실입니다. 창도 이렇게 남향으로 잘 나 있고요. 그 다음에 LG 휘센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고, 이쪽으로 이렇게 보시면은 두 가지 포인트가 있습니다. 일단 부부 욕실, 방색이 화장실 두 개이기 때문에 여기 부부 욕실 있고요. 네, 부부 욕실도 사이즈 크게 잘 나왔습니다. 샤워가 가능한 이런 사이즈입니다. 그래서 블랙 프레임으로 샤워기 들어가 있고, 욕실 선반 있고, 거울 수납장 있어갖고, 네, 수납 공간 걱정 없을 것 같고요. 네, 세면대, 양변기, 바닥에는 미끄럼 방지 타일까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환풍기 당연히 달려 있고요. 그리고 욕실 옆에는 이렇게 드레스룸이 있습니다. 네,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드레스룸 시스템 옷장 짜시면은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안방이 거실을 두고 다른 방들이랑 나눠져 있기 때문에 구조적으로도 이제 자녀분들과 사생활 보호가 되는 그런 좋은 구조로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4베이여서 전부 다 방들이 남향이어서 햇빛도 굉장히 잘 들어옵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복도형 구조 4베이 확인하실 수 있죠. 네, 그리고 이쪽 이제 2번 방이고요. 네, 여기 딱 자녀방으로 활용하시기 좋게끔 나와 있습니다. 네, 창도 굉장히 크게 들어가 있고, 네, 모든 방에 시스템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보시면은 시스템 에어컨 확인하실 수 있고요. 네, 창은 이제 파란색으로 코팅이 되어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쪽 여시면은 팬트리 공간이 있어요. 이렇게. 네, 이렇게. 여기 수전이 있기 때문에 세탁실로도 사용이 가능한 공간입니다. 널찍하게 되어 있어서 대형 세탁기, 건조기도 충분히 설치가 가능할 것 같고요. 돌아서 보러 갈게요. 다시 또. 이 옆에는 이제 메인 욕실이 있는데요. 메인 욕실 맞은편에도 또 이제 요런 공간들에다가 이렇게 보시면은 요런 식으로 붙박이장을 넣어놨어요. 그래갖고 요런 깨알같이 수납 공간들도 챙겨놓는 센스가 있는 집이고요. 메인 욕실 보시면은 요렇게 유리 칸막이 돼 있어서 물튀김도 방지될 수 있고, 샤워 공간 널찍하게 잘 돼 있고 골드 프레임으로 해바라기 수전 설치가 되어 있네요. 나머지는 동일하게 세면대, 양변기, 거울 수납장, 그리고 욕실 선반이 있어서 자주 사용하시는 세면도구들 놓으시기 편리하실 것 같고, 바닥에 미끄럼 방지 타일까지 깔끔하게 시공이 잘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3번 방 보도록 하겠고요. 3번 방은 베란다가 연결되어 있는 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자녀분 방으로 활용하셔도 되고, 드레스룸이나 유틸리티룸으로 활용하셔도 좋을 것 같고, 베란다 딱 보셔도 폭이 굉장히 넓게 잘 나왔죠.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쪽에도 수전이 있기 때문에 이쪽에다가 세탁기 놓으시고 세탁실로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요 대망의 이 집이 왜 이 아파트에서 제일 좋은 집이냐를 보셔야겠죠. 처음에 보셨던 것처럼 이렇게 어마어마한 대형 테라스가 있습니다. 네, 서울에 이렇게 큰 테라스 보기가 정말 어렵거든요. 네, 심지어 우드 데코까지 다 깔려 있어서 사용하시기도 너무 편리하실 것 같고요. 지금 한번 제가 나가 볼게요. 자, 이 방화동 일대가 한눈에 잘 보이는 이런 넓은 막힘없는 view를 자랑하는 테라스고요. 오늘 약간 비가 와서 약간 축축한 느낌인데, 저도 지금 비를 맞으면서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요렇게 넓기 때문에 뭐 지인들 불러서, 여기 또 제일 탑층이기 때문에 누가 볼 염려도 없고, 너무 좋죠. 지인들 불러서 파티하실 수도 있고, 아이들 수영장 만드실 수도 있고, 카페 같은 거 이렇게 꾸미실 수도 있는, 그리고 뭐 텐트 같은 거 치셔도 되고, 굉장히 활용도가 높은 넓은 테라스입니다. 네, 이 테라스 여기 7층 탑층에 딱 요 세대만 있어요. 네, 그렇기 때문에 빨리 마음에 드시면은 빨리 연락을 주셔야 이 테라스를 품으실 수 있습니다. 네, 굉장히 좋죠? 네, 어떠신가요? 네, 넓은 38평형 구조의 3룸에 대형 테라스까지 품어 있습니다. 네, 주차장은 지상 주차장과 지하 주차장까지 있기 때문에 주차 걱정도 전혀 없으시고요. 네, 그리고 생활권도 너무, 생활 인프라도 너무 좋고, 지하철역도 도보로 이용하실 수 있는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네, 마음에 드셨다면 일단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요. 네, 오른쪽 상단에 있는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언제든지 내집장만TV 김과장이 여러분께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